잠이 확 께를 가져왔다 지금 뭐 놀린 거야? 응? 놀리는 거야, 이 병신 새끼야. 뭐? 이... 전주국제영화제 갔다왔습니다. 막 다양한 영화를 보고 온건 아니고, 스타워즈만 보고 왔어요. 정말 스타워즈만. 또 사실 6편 또 보려고 했는데, 얼마 전브라 친구랑 위플래쉬를 사이좋게 봤습니다. 영화를 다 보고 결말에 대해 이게 해피엔딩이냐 새드엔딩이냐에 대해서 짧은 토론을 했어요 전 배드엔딩? 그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위플래시가 배드엔딩인 이유 야야 보고있냐? 최고의 음악학교 쉐이퍼의 학생 앤드류. 그는 어느 날 플래처 교수의 눈에 띄어 그의 반에서 드럼 보조로 들어가게 됩니다. 완벽주의에 있어 최고인 플래처의 관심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들뜬 채 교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앤드류. 하지만 그의 앞길엔 어떤 해리 펼쳐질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완벽이란 경지를 향해 끊임없이 채찍질하는 미친 교수. 이에 질세라 불을 내뿜으며 내달리는 미친 학생. 영화는 마지막 경연을 엔딩으로 마침내 최고의 경지에 다다른 둘을 보여주고 마무리 짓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결말이 보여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래서 뭐 경영 끝내고 영화 끝나면 무슨 말이야 방구야 하실 텐데요. 영화는 결말의 의미를 영화 내내 장면들과 대사들로 계속 암시를 해줍니다. 앤드류와 플래처 교수는 나누는 대화 내용의 절반 이상 전설적인 연주자들을 언급하며 관객들에게 각인시킵니다. 그리고 롤모델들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여러 대화들로 보여주죠 또한 마지막 경연에서 앤드류가 마침내 교수가 만족하던 그 최고의 경지의 드럼 실력을 보여줄 때 카메라는 아버지의 리액션 표정을 담습니다. 하지만 아들과 교수의 감정이 아닌 전혀 상반된 표정을 보여주죠. 불안, 초조, 암울함에 가깝습니다. 이때 조명은 탑조명으로 인물의 눈을 어둠 속에 더 담는 콘트라스트가 높은 조명 설계입니다. 흔히 눈은 영혼을 담는 창이란 말이 있는데 이러한 조명 방식은 인물의 심리를 불명확하게 전달함으로써 관객들에게 어둡고 불안정한 감정을 느끼게 하죠. 아주 좋은 예시가 대부 1편 오프닝 시퀀스입니다. 여기서 보나세라라는 인물은 주인공 돈꼴리오네에게 살인을 청구하고 돈꼴리오네는 이를 탐탁치 않은 기분으로 응대하는데요. 이때 조명은 두 인물에게 동일한 조명 설계를 해서 불안감, 두려움, 언짢음, 분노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강조시켰습니다. 다시 앤드류 아버지의 표정을 보죠. 그리고 앤드류와 교수의 표정. 감정적인 차이가 느껴지죠? 아버지는 앤드류의 미래를 걱정하고 좀더 밝은 미래를 살길 바라는 전형적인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마지막 경연을 펼치는 앤드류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감정을 표현하는 건 앤드류의 미래가 밝지 않다는 걸 암시하는 게 아닐까요? 앤드류의 미래는 영화에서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노선을 밟았던 션 케이시를 통해 감독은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한때 플래 y 교수의 e 망받는 제자였던 그 션, 션 케이시 단순 교통사고인 줄 알았던 그는 교수를 만난 후 극도의 불안감과 우울증으로 사실 목을 매 자살한 것이었고 앤드류는 그의 행보를 똑같이 따라갑니다 솔직히 누구나 살면서 최고를 그리고 최고라는 인정을 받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하기 마련입니다. 또한 누군가는 그 최고라는 타이틀을 위해 지금도 뼈를 깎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 플래처 교수를 보면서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한 저로서는 깊고 편안한 숨을 내쉬고. 따스한 햇살 받으면서 하늘이 준이 선물 같은 하루들을 만끽하면 좋겠습니다. 치열하게 사는 우리 모두 다. 어 막판에 분위기 너무 썰렁해졌는데? <laughs> 나 재밌는 얘기 몰라요. 원래 썰렁해. 재밌다.